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모바일게임순위 탑 이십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도 꽤 치열한데요. 바로 그럼 이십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나노라크 X가 차지했고요. 십구 위는 카오스 포털, 십팔 위는 메이플스토리 M, 십칠 위는 리니지 레볼루션, 십육 위는 아르케랜드, 십오 위는 히어로즈 테일즈, 십사 위는 쿠키런 킹덤이 차지했습니다. 십사 위는 쿠키런 킹덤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죠. 이 주년을 맞아서 다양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는데 그에 따라서 십사 위로 진입을 했고 계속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십삼 위는 데블엠, 십이 위는 승리의 여신 니케가 차지했습니다. 십이 위는 승리의 여신 니케가 차지했습니다. 신캐가 나오기는 했으나 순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여섯 단계 하락을 했는데 아무래도 또 다른 신캐가 좀 나와야지 순위 상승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일 위는 에버솔, 여기서부터는 탑텐이죠. 탑텐 십 위는 피파 온라인 포엠, 구 위는 히트투가 차지했습니다. 구 위는 히트투가 차지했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업데이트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나 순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상위권의 넥슨 게임도 이제는 히트투만 남은 상태인데 넥슨 이제 뭔가 좀 정신 차리고 더 좋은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위는 피파 모바일, 칠 위는 탕탕특공대가 차지했습니다. 칠 위는 탕탕특공대가 차지했습니다. 탕탕특공대 이번에 신년 업데이트 그리고 이벤트로 인해서 다섯 단계 상승을 했는데 여전히 탕탕특공대도 즐기는 분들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육 위는 로브로스, 오 위는 리니지 더블유, 사 위는 원신, 삼 위는 리니지 투엠, 이 위는 오딘, 대망의 일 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 M이 차지했네요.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 신작들도 보이고 구작들도 업데이트로 인해서 많이 상승을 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치열한 순위 경쟁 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